디지털로 바꾸는 방법. 요걸 이제 대부분 어디서 이런 걸 쓰냐 그러면 일반적으로 센서 신호들이 아날로그가 있어요. 그래서 센서 신호를 컴퓨터에서 받아들일 때 이런 걸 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요 온도 센서죠. 온도 센서. 온도 센서. 온도 센서 보시면 TMP 36으로 되어 있습니다. TMP 36. 그래서 일단 TMP 36이라는 걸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TMP 36 데이터 시트 여기 나와 있고, 이렇게 뭐 쓰는 거다. 요거 다리 3개짜리, 보통 이제 우리가 보는 거는 요 다리 3개짜리고요. 그래서 쭉 뭐 보시면 되고, 이제 요거를 좀 볼게요. 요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요 부분 보시면 TMP 36, 우리가 TMP 36이죠. B예요. B. B를 보면 이게 지금 0도일 때 한 0.5V, 0도일 때 0.5V, 그리고 100도일 때 한 1.5V, 요 정도 그 특성을 갖는 놈이죠. 자, 여기 보시면 아까 봤듯이 0도일 때 0.5V가 나오고 1도 올라갈 때마다 10mV, 그러니까 0.01도, 그러니까 0.01V, 1도 올라갈 때마다, 그러니까 0도일 때가 0.5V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25도씨에서는 750mV, 그러니까 지금 250mV에다가 500mV 더하면 750mV가 되는 거예요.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요거 1도 올라갈 때 그 몇 볼트다. 요것만 아시면 지금 아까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요걸 보시면 0일 때 0.5V였고 0도씨일 때 100도씨면 그러니까는 10mV씩 해서 100도니까는 이제 밀리볼트로 치면은 1000mV가 되는 거니까 10mV씩 100이 되면은 1000이 되니까 1.5V가 되는 거죠. 요 기울기랑 요 그림 표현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1차 방정식이니까는요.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제 요게 되는 겁니다. 예, 요게 되니까 자, 요거를 생각을 해볼게요. 온도 센서. 예. 온도 센서가 지금 TMP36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보시면 TMP 얘거든요. 예. 그래서 걔의 1도씨 올라갈 때마다 10mV가 나온다. 그러니까 센서에서 온도를 전압으로 바꿔주는 놈인데 1도 올라갈 때마다 10mV가 올라가서 나오고, offset, 그러니까 0도일 때 0도일 때가 0.5V, 0.5V는 500mV죠. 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압을 읽었어. 아니면 뭐 그 voltage를 미리볼트 단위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미리볼트 단위로 나타냈으면 요 놈이 500이 되는 거고, 어떻게 할까요? 미리볼트 단위로 일단 해볼게요. 그러면 500 빼고 단위는, voltage 단위는 미리볼트라 그러면 그 측정된 voltage에서, 그러니까 AD 변환돼서 전압값으로 아까 가변저항기에서 받았던 그거에서 500을 빼서 10으로 나눠주면 되죠. 10으로 나눠주면 온도값이 나오는 거죠. 온도값이. 이게 이제 그 센서의 데이터 시트를 보고 우리가 읽어드린 값으로부터 요거를 찾는 거를 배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일단 한번 읽어드려야죠. 예, 읽어드리는데 temperature value라고 할게요. Temperature value인데 뭐 일단 임시값이라고 뭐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t value라고 일단 해서 아날로그 값을, 그러니까 센서를 1번에다가 연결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1023으로 됐으니까 얘를 voltage로 바꾸려면 t value의 볼트 값이거든요. 그러니까 t volt라고 그럴게요. T value의 볼트 값은 원래 읽어드린 값 원래 읽어드린 값에 1023으로 나눈 거를 1023이 5V였어요. 아까 1023이 5V였기 때문에 T value가 1023이 되면 5V가 되는 거죠. 이건 이제 전압이란 말이죠. 전압인데 우리가 미리볼트 단위로 하려면 1000을 붙여야죠. 1000을. 그래서 T value 측정된 값에다가 5000을 곱하고 걔를 다시 1023으로 나누면 이제 전압값으로 변환이 되는 거죠. 예, 전압값으로 변환이 되는 겁니다.